STEM 연구소와 함께합니다. 폴정 박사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사님.
아, 예, 안녕하세요. 폴정입니다.
와, 지난해 이제 의대 치대 지원한 학생들의 소식들이 들리는데 이 입시는 이제 좀 끝난 건가요? 어떤 건가요, 박사님?
아, 예, 지금 인터뷰는 다 끝났고요.
아,
4월 말에 이제 합격한 여러 학교 가운데 한 학교를 deposit을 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중복으로 합격한 학생들이 한 학교를 정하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 학교는 이제 웨이팅에 있는 학생들 가운데서 인원을 더 충원하는 이런 작업을 할 거예요.
어, 네네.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진행되느냐 보면은 아마 저희 경우에 보면은 한 6월 말까지는 기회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은 일단 deposit을 했는데 이제 다른 곳에서 연락이 올 때는 그쪽으로도 선택할 수도 있는 건가요? 웨이팅에서 풀려서?
이런 경우 학생들이 뭐 deposit을 한 학교를 정하지 못해서 두 군데 deposit을 하면 어떠냐, 네, 이렇게 질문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아, 네.
근데 학교에서 내가 합격한 학교를 알 수는 없어요. 근데 만약에 한 학교에 내가 deposit을 했을 경우에는 이것은 모든 학교가 다 알 수 있게끔 되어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딱 한 학교만 deposit 하게 돼 있어요. 만약에 두 학교 deposit 했을 경우에는 합격 통보는 학교에서 만약에 우리 학교 오려고 하면은 그 학교 deposit 한 거를 withdraw 해라.
네. 예.
이렇게 연락이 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는 조심해야 되고요.
네.
대개 보면은 5월 초부터 이제 웨이팅 걸린 학생들 인원 충원하기 위해서 이제 발표를 하기 시작하는데 아마 저희 학생들 경우를 보면은 6월 말까지는 기다려 봐야 되고요. 심한 경우에는 7월 초에도 합격했다고 하는 통보를 받은 학생들도 있어요. 저희 학생 가운데 저희가 엠켓 캠프 다시 지원하겠다 해서 이제 엠켓 캠프 가서 공부하고 있는 가운데 의대에서 합격했다는 통보를 받고 중단하고 그냥 돌아간 적도 있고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더 연락이 안 오니까 그러면 이제 postbac을 해야 되겠다 해서 postbac을 하려고 가는 중간에 합격했다는 통보를 받고 또 이사간 이런 학생들도 있었기 때문에 아마 좀 지루하고 답답하겠지만은 아마 6월 지금 모든 학교에서 웨이팅 걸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6월 말까지는 기다려 봐야 된다 이렇게 보고요.
네. 네.
이제 그러면은 중요한 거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조건 기다리면 되느냐, 이제 그건 아니에요. 이제 저희 학생들 가운데서도 웨이팅 걸린 학생들이 있어갖고 처음에 4월 초에는 업데이트, 그러니까 의대를 지원한 이후에 새로 한 일들을 최종적으로 정리를 해서 update letter를 보냈고요.
네.
4월 20일 전후해서 저희가 Letter of Intent를 보냈어요.
아, 네네.
그렇게 되면은 이제 5월 초부터는 웨이팅 리스트 다시 리뷰를 하기 때문에 좀 효과가 있겠죠.
네.
매년 저희 학생들 웨이팅 걸린 학생들 대부분이 많이 합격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웨이팅이 걸린 학생들 안 됐다 생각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계속 업데이트를 하고 관심을 보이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업데이트하는 내용은 어떤 것들이 주요예요, 그러면?
이제 학교마다 조금씩 다를 수는 있는데요.
네.
약간의 강하게 어필을 하는 게 되게 좋아요.
아.
심지어 저희는 이번에 어떤 식으로 했냐면은 내가 현재 어느 학교 합격을 했고 어느 학교는 웨이팅에 걸려 있다.
네.
근데 만약에 너네 학교에서 나를 웨이팅 풀어준다고 하면은 딴 학교들은 다 withdraw하고 무조건 등록을 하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강하게 어필하는 경우도 있고요.
네. 아. 네.
그냥 내가 왜 이 학교를 가고 싶은지 아주 어떤 학생들은 되게 감성적으로 많이 쓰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근데 단순히 인터뷰를 기다리기 위해서 업데이트 레터를 쓴다고 할 경우에는 무수히 많은 학생들이 업데이트 레터를 쓰기 때문에 그거는 짤막하게 쓰는 게 좋아요.
그쵸. 아.
근데 그 letter of intent 같은 경우에는 웨이팅 걸린 학생들만이 이제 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 양이 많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일부 학교는 두 페이지 내로 써라 이렇게 가이드라인을 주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무조건 짧게 쓴다고 되는 일이 아니고요.
네. 아.
충분히 읽었을 때 아, 이 학생이 정말로 우리 학교에 오고 싶구나 이런 느낌이 들게 쓰는 게 되게 중요해요.
네. 와, 두 페이지면은 또 굉장히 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요. 네. 그런 이제 업데이트도 준비를 하는 게 좋다는 말씀이시고요. 의대 입시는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다라고 들었습니다. 쉬운 게 없다고 하는데 그래도 그중에서 가장 어렵다고 느끼는 건 학생들이 뭐라고 생각할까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하나 다 고비가 있어요. 맨 처음에 이제 pre-med 과정에서 학점, 성적을 유지하는 데 좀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있고요.
맞아요. 네. 네.
그런 다음에 저희가 봤을 때는 제일 학생들이 고비를 맞는 거는 엠켓인 것 같아요.
그 준비하면서.
엠캣을 준비하면서 정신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학생들도 있고요.
아, 네.
우울증에 빠지는 학생들도 있고, 저희가 수많은 학생들을 지도를 했지만은 그 가운데 일부 학생들은 되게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어요.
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잘 극복해야 되나 이런 문제 때문에 저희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고요.
음.
부모님도 많이 인내심을 갖고 기다려 줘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건 학생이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이런 문제가 있지만은 그래서 저희가 엠켓 캠프를 할 때 그런 문제 때문에 상담도 계속 해주고요. 지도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학점뿐만이 아니라 학점은 사실 조금 의대 지원할 때 조금 못 미친다 했을 때는 그 post-bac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있기 때문에 한 번 더 유지를 할 수 있는데 엠캣에서 한 번 고생을 하면은 다시는 안 하겠다고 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그래서 좀 안타까운 경우를 많이 보게 되는데 그래서 저희가 엠켓 캠프에서 학생들을 지도를 하려고 하는 거고요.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이제 최종적으로 성적도 좋고 엠켓 점수도 잘 나왔을 경우에 또 한 번의 고비는 인터뷰예요. 근데 인터뷰에서 천성적으로 조금 말하는 스킬이 딸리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아무리 연습을 시켜도 순간적인 그 순발력이나 기지 이런 것들이 부족해서 좀 실수를 하는 경우가 꽤 많아요.
있죠. 네. 순발력? 네.
그래서 이러한 가장 크게 작용하는 거는 첫 번째 학점 유지하는데 좀 힘들어하는 경우 있고요.
네. 네.
만약에 이것을 잘 극복하고 또 엠켓 점수도 어느 정도 받아주고 그런 다음에 인터뷰만 잘하면은 나머지는 기타 활동은 좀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런 활동하는 데 있어서 의대가 요구하는 이런 활동들이 있지만은 어떤 나의 특별한 경험이라든가 열정을 딱 보여줄 수 있는 남들이 하지 않은 이런 경험을 보여준다고 하면은 아마 인터뷰 받고 의대 합격하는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런 활동들이 잘 이루어졌고 본인이 원하는 거였다면은 인터뷰에서도 할 말이 좀 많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항상 얘기를 하는 거는 본인이 직접 열심히 한 내용 갖고 인터뷰를 하면은 문제가 없어요.
예. 그러니까요. 네. 그쵸, 그쵸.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 순발력이 좀 부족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당황하는 케이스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그게 이제 연결이 된 느낌인데요. 그 엠켓 공부에 있어서도 학생들이 워낙 똑똑한 학생들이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당황하는 이유는 방법을 잘 몰라서 그러는 걸까요? 엠켓 시험 방법이 좀 다를까요?
저희가 보면은 학교 점수는 굉장히 좋은데 엠켓 준비하면서 고전하는 학생들이 의외로 굉장히 많아요.
예. 예, 예. 이유는요? 예.
저희가 항상 강조하는 거는 엠캣은 사이언스나 이런 공부를 잘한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라 영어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영어 실력이 굉장히 중요한데, 그래서 저희가 항상 얘기를 하는 거는 엠캣을 준비하기 전에 엠캣의 영어 문제를 CARS라고 하는데요.
네.
CARS. 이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게 좋아요. 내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
네.
그래서 만약에 그 영어 섹션에서 점수가 무난하게 나온다고 하면은 스스로 아, 나는 공부하면은 몇 점 정도 나오겠구나, 고득점이 나오겠구나, 이렇게 짐작할 수 있고요.
네.
근데 의외로 거기에서 점수가 잘 안 나오는 경우는 죽으라고 공부를 해도 일정한 점수 이상 나오기가 힘들어요. 이런 학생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본인 스스로가 조금 테스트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나머지 사이언스나 이런 문제에 있어서는 뭐 큰 문제 없이 열심히 하면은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러면 이제 그 과정에서 가장 첫 번째 단계가 GPA, 학점 관리라고 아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거는 이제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는지 freshman부터 굉장히 중요하겠죠?
아, 예, 저희가 학생들 지도를 할 때 가장 중요시 하는 거는 너무 욕심을 부리지 마라 하는 거예요.
예. 네.
만약에 이제 의대를 가겠다 해서 대학 신입생이 나는 뭐 명문대 의대를 갈 거야 이렇게 해서 처음부터 수강 신청을 좀 무리하게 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네.
근데 내가 고등학교 때에 뭐 chemistry도 잘했고 biology도 뭐 AP도 5점 받았고 하니까 충분히 할 수 있을 거야.
예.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대학에 따라서는 어떤 학교는 biology를 굉장히 어렵게 하는 경우가 있고요. 어떤 경우는 또 chemistry를 무척 어렵게 가르치는 경우도 있어요.
네.
이번에 저희 학생 같은 경우에 그 보스턴 칼리지에 다니는 학생이 biology 때문에 무척 고생을 했거든요. 이게 biology가 science긴 하지만 거의 문제가 에세이 형태로 시험을 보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리 공부를 해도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약간의 writing skill이나 이런 게 부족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학생들도 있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저희가 누차 강조하는 거는 학교 대학 생활에 적응할 때까지는 절대로 chemistry하고 biology를 동시에 수강하지 마라.
네.
근데 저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런 경우에 거의 80%는 학점을 잘 받지를 못해요.
네.
그래서 처음에 학점 관리의 기본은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무리하지 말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 지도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weekly schedule이라든가 이런 과목 선정하는 거는 저희하고 다 상의를 해서 하고요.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생들하고는 달리 누군가가 한 10%만 도와줘도 학점 관리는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학생들이 대학교 다니는 학생들 부모님한테 성적표가 가지 않잖아요.
그쵸. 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대부분의 경우 부모님들은 학생들이 얘기한 걸 그대로 받아들여서 아, 우리의 학점은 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예, 네.
이게 정확하게 몇 점인지는 모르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이렇게 대부분이 얘기를 하세요.
예, 예. 네.
근데 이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실제 그 성적표를 저희한테 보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상담할 때.
네. 네.
이제 그러면은 부모님이 저희한테 얘기한 거하고 실제 점수는 많이 차이가 나는 경우가 많아요.
아. 네.
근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지도할 경우에 뭐 중간 시험을 봤다거나 final exam을 봐서 점수가 나오면 우리한테 다 리포트를 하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시험 본 다음에 누군가한테 내 점수를 리포트를 해야 된다고 하니까 학생들은 굉장히 부담을 갖는 거예요.
아, 예.
그래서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지만은 그런 것 때문에 성적이 유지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렇네요. 네. 아, 네. 그러면은 몇 점 정도는 받아야 의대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을까요?
물론 뭐 높으면 좋겠죠.
그쵸. 네.
근데 의대 합격한 학생들의 GPA 평균이 3.77이에요.
네. 네네.
그러니까 그래도 3.77 정도는 넘는 것이 안정권에 들어간다 보고요.
네.
저희 같은 경우 한 3.8 이상을 받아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네.
근데 이제 경우에 따라서는 한 3.7 정도 되는 경우 학생들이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엠켓 점수라든가 기타 활동한 거에 따라서 구태여 뭐 postbac을 안 해도 인터뷰를 받는 경우가 꽤 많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딴 것을 강조를 많이 하고요.
네. 네. 아.
근데 3.7이 안 된다 했을 경우에는 저희는 그냥 postbac을 하라고 많이 권해요.
네. 아, 네.
이게 한 5, 6년 전만 해도 3.65만 돼도 의대 들어가는데 큰 문제가 없었어요.
예. 네.
저희가 지도한 학생들 보면은.
네.
근데 지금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음.
지금은 3.7이 넘지 않으면은 무척 힘들고 운도 굉장히 많이 작용을 해야지 돼요.
음. 아, 네네.
그래서 가능하면은 한 3.7 넘어야 되고 또 한 3.8 이상이 되면 더 좋고요.
네. 네네. 음.
근데 이제 top 20까지 생각한다고 하면은 거의 아시안 학생들은 3.95를 넘겨야 돼요.
예. 네. 일단 그 학점이 안 되면은 서류에서도 보지도 않을까요?
아, 그렇지는 않아요.
아, 예.
이렇게 학교에서 기준을 세운 미니멈 점수는 그렇게 높지가 않아요. 근데 그동안에 의대 준비하는 학생들의 점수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순히 학교에서 제시하는 그 미니멈 점수가 넘었다고 해서 나한테 인터뷰를 줄 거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어. 예. 음. 네. 아, 네네. 안정권을 위해서 3.7 이상인 게 일단은 이제 기본으로 평균이라는 말씀이셨고요. 그러면 이제 엠켓이 그 두 번째 관문이라고 그러셨는데 요거는 이제 언제 어떻게 준비하느냐도 관건인 것 같아요. 계속 뭐 시간 넉넉히 너무 길게 갖고 준비하는 것도 아니라면서요.
아, 그렇죠. 근데 성적이 좋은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빨리 보려고 많이 그래요.
네.
근데 이게 학문적인 것도 있지만은 약간 성숙한 학생들이 오히려 좀 더 나을 수도 있어요.
네. 오.
그래서 저희가 작년 캠프에는 2학년 마친 학생이 와서 캠프에 참여한 적도 있었는데 되게 똑똑한 학생이었지만은 그래도 좀 힘들어하긴 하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최소한의 3학년은 마친 경우가 좋고요.
네.
근데 이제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것은 내가 언제 의대를 지원할 건지, 요것을 먼저 플랜을 하는 게 더 중요하고요.
네. 예.
왜냐면은 엠켓 점수가 유효기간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예요?
대개 한 40%는 2년을 요구를 하고요.
네.
일부 40%는 한 3년까지도 받아줘요.
아. 네.
근데 3년까지 받아주는 학교들이 대부분 명문대 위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2년이 넘어갔다 하면은 내가 지원할 수 있는 학교가 많이 제한이 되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내가 충분히 준비가 돼서 언제 정도 의대를 지원할 수 있는지 요 플랜을 짠 다음에 엠켓 공부를 하는 것이 좋고요.
음. 그렇네요. 네. 아. 네. 아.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준비가 철저히 잘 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3학년 마치고 여름방학 때 공부해서 시험을 봐라 하든가 아니면 4학년 2학기 때, 그러니까 겨울방학 때부터 준비해서 4월, 5월 정도에 시험 봐서 그 점수 갖고 의대를 지원을 하라.
예. 음.
이렇게 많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네네. gap year를 하는 학생들도 꽤 많거든요. 그러면은 그 학생들도 그 기간을 생각하면서 이제 준비를 하는 걸까요?
아, 그렇죠.
네.
Gap year 하는 게. 근데 학교 공부하면서 엠켓 준비를 하는 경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예. 아, 네.
그러니까 내가 점수를 맥시멈으로 받을 수 있게 하려고 하면은 사실 방학 때 공부하는 게 제일 좋고요.
네.
그래서 여름 방학 때 시작을 해서 여름 방학 끝나기 전에 시험 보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만약 gap year를 하는 학생들 같은 경우엔 졸업하고 수업이 없을 때 충분하게 공부를 해서 점수를 받는 걸 많이 권해요.
네. 네네. 예. 아. 네.
지금 저희 학생들 가운데에서도 학교 다니면서 공부해서 무척 힘들어하는 학생들을 많이 봤고요. 그래서 이 학생의 능력만큼 점수가 안 나오는 경우도 꽤 있어요.
네.
근데 또 설렁설렁 공부하는 것 같은데 굉장히 고득점 나오는 학생들도 있고요.
<laughs> 네.
각 개인의 능력 차이기는 한데요.
아.
근데 학생들이 이제 공부하면서 저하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그 공부하면서 이제 얘기하는 것이 공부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아, 이렇구나 하고 딱 클릭할 때가 있대요. 이제 그것만 찾아내고 하면은 그때부터 점수가 굉장히 오른다.
오. 네. 네.
이제 요렇게 대답하는 학생들이 있었고요.
아.
많은 학생들이 어떤 그 strategy를 모르고 무조건 공부를 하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이것도 표준화된 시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strategy를 갖고 공부를 하면은 점수는 충분히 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학생들이 이제 고등학생들이 대학을 진학하기 위해서 SAT 공부를 하잖아요.
네네. 그쵸. 네.
그러니까 대부분이 보면 학원에서 공부를 하는데 이 MCAT은 그 SAT보다도 더 굉장히 어렵고 약간의 그 스킬이 필요한 이러한 것들이 많은데 이거를 혼자 공부하다가 점수를 못 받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렇겠죠. 네.
네, 그러니까 의대 준비는 이런 MCAT이나 이런 데서 내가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했는데 점수가 안 나올 경우에는 굉장히 depression 되는 경우가 많고 또 1년이라는 시간을 다시 해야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거보다도 이 공부를 엠켓 준비를 한 학생들 대부분의 경우는 두 번 다시 할 게 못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도움을 받는 게. 예. 아, 네. 네. 한 번에 이제 끝내는 게 좋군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때로는 이게 한번 도움을 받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예. 아. 네. 아무리 해도 점수가 그냥 1, 2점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이것도 좀 안 오를 때 한번 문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엠켓 캠프가 준비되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한국식 엠켓 합숙 캠프를 한 10년째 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올해 같은 경우는 6월 10일부터 해서 7월 12일까지 5주간 그러니까 버지니아에 있는 호텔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네.
확실히 캠프에서 공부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도움이 많이 됐다고 하고요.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알겠다.
네. 아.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해요.
몇 점 정도 오를까요, 보통은?
평균 한 10점 정도 오른다고 보고요. 어떤 학생들은 뭐 한 18점까지도 올라온 학생들이 있어요.
네. 아, 네네. 이번 여름방학 엠켓 캠프 문의를 비롯해서 전반적인 미국 의대 치대 진학과 관련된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요. STEM 연구소에 직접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714-264-2244, 714-264-2244번으로 문의하시면 좋고요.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 STEM 연구소를 찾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도 그렇게 문의가 많습니다. 일단 대표 전화는 714-264-2244번입니다. 오늘 폴정 박사님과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